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4월 6일 목요일 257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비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간헐적으로 좀 많이 소급 상태인데요. 오다 말다 하는 그런 비지만 좀 푹 좀 왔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근데 계속 안개비만 내리고 있습니다. 아, 네. 아쉬움입니다. 뭐 이제 이러다가 그냥 그쳐버리면 또 가뭄 해결에는 보탬이 되지 않는 게 아닐까 싶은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아, 오늘 한식이죠. 아, 한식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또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절기적인 어떤 그런 상황도 있겠지만 어쨌든 뭐 나무도 심고 집안 또 어떤 그 어른들, 예, 돌아가신 이제 작고하신 어른들에 대한 어떤 그러한 그 묘소도 좀 관리하고 그런 부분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요. 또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지금 살아있는 주변에 있는 모든 가족들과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마음이 또 생각이 생활이 평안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참 암담하고 안타까울 정도로 막막합니다. 비는 오고 비가 좀 더 와줘야 되는데 비는 많이 안 오고 꽃은 피고 꽃은 피었는데 다 지고 비 때문에 <laughs> 비로 인해서 벚꽃 축제고 뭐고 뭐 많이 피해를 보는 그러한 도시들도 있습니다. 뭐 어찌됐든 간에 소비가 살아나지 않는 것은 정권과 세계적인 경영의 문제인 것이지, 우리가 서민들이 쓸 수 있는 시간도 또 쓸 수 있는 금전적인 여력도 한계라는 게 있습니다. 정말 어려운 사람들은 계속 어려워지고 있는 사람들은 세금이고 뭐고 모든 부분의 혜택을 보는 대한민국 지금 현재의 실정 자체가 암담하고 암울할 따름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역사적인 망언으로 친일의 어떠한 그러한 외교로 인해서 하여튼 많이 아프고 국민 모두가 힘들어하는 시점에 여러분과 오늘 또 이렇게 우중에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그런지 몰라도 마음이 차분하게 깔아앉는 게 뭔지 모르게 이렇게 글쎄 좀 센티한 그런 감정도 들기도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항상 행복하셔야 됩니다. <laughs> 여러분 행복하셔야 되는 것만이 제 머릿속에 제 가슴속에 항상 남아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염원하는 마음, 기도하는 마음으로 늘 함께 여러분과 하고 또 여러분의 생각과 이해와 또 제 삶의 어떠한 소소한 부분들, 또 진실한 부분들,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 열심히 뛰는 모습들 그렇게 보여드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약속드립니다. 오늘 중요한 만남들, 일정들이 또 예견되어 있습니다. 예, 우리 또 이제 만나뵈야 될 분들도 계시고, 시간대별로 오신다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 우리 오늘은 또 우리 문원 이한영 시인이 또 방문하셔갖고 또 이야기를 좀 하시고 싶어 하고, 하여튼 또 우리 저기 터울림 보존회 단장이신 박명기 단장님도 또 서류 문제 때문에 좀 다녀가실 일이 있다고 하고, 하여튼 이래저래 이제 시간차별로 <laughs> 좀 이제 약속이 일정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비가 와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비가 올 때에 더 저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세차를 저는 비가 오든 비가 오지 않든 비 오기 전에 세차를 하는 게 더 차를 깨끗이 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래서 이제 세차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비가 오고 날씨가 굳으니까 금방 지저분해질 텐데 라고 이제 우려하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런 생각을 가졌던 적이 있었습니다만, 비가 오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청소라든가 깨끗하게 정돈하는 거는 달라질 것이 없겠다. 좀 더 오히려 깨끗함을 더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겠는가. 물론 뭐 이제 비 그치면 다시 한번 닦겠지만 말이죠. 그런 부분에 대한 마음에 조금씩 조금씩 어떤 여유랄까요? 그러한 이제 마음적인 어떤 포지션이 조금씩 넓어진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시를 쓰는 시인이라서가 아니라 시를 쓰지만 사람으로서 진실성 있는 또 삶의 어떠한 그 경향이랄까, 나아지는 어떤 그런 부분, 또 나이를 들면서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더 넓고 깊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를 쓰면서도 제가 좀 더 좀 조심스럽게 더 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없을까 하는 그러한 부분들을 또 생각해보는 그러한 생각들도 하게 됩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이루어지는 현실적인 모든 일들에 민감하고 예민할 필요는 없겠지만 좀 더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하루하루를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는 사람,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제 참 사실 성남에서 정자교가 붕괴되는 사고로 한 분이 사망하시고 또 한 분이 중태에 빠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길을 가고 있는데 다리를 건너는, 육교도 아닌 다리, 도로와 같이 연계된 다리를 건너는데 인도에서 다리가 추락한다.
부서져 내린다. 얼마나 황당하고 무서운 일인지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그 마음에 얼마나 큰 아픔과 고통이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그리고 또 어떻게 그렇게 30년밖에 안 된 다리가 부서질 정도로 무너질 정도로 그것밖에 안 됐나. 또 작년에 그 관계 점검에서 아무 상관없이 안정등급을 받았나. 난 그런 부분들이 참 이해가 안 된다 싶은 생각들이 있습니다. 아무튼 세상은 갖가지 여러 가지 모순과 형태 속에서 많은 불행과 아픔을 전달해 주기도 합니다. 그것을 꿋꿋이 이겨내고 견뎌냈을 때 보다 더 나은 내일과 행복이 우리에게 찾아주지 않을까, 또 우리가 스스로 그것을 찾아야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삶도 여러분이 오늘 갖게 되는 긍정적인 생각과 마음에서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저는 아침에 비와 사랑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비와 사랑, 다선 김승호. 봄비 내리는 자리 밤하늘 수놓은 목련이 그리움을 깨웁니다. 한 송이, 두 송이, 세 송이, 네 송이 붉은빛 조명 받으며 야릇한 색감으로 비와 바람을 멈추게 하고 내 심장을 뛰게 합니다. 목련꽃 피어난 봄날의 밤, 그대 비처럼 내게 다가와 사랑처럼 피어난 목련으로 내 그리움을 안아줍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글쎄 저녁 밤에 이제 저희 이제 집 아파트 이제 그 앞에 마당 그 목련이 참 어떻게 보면 애처롭기도 한 그런 모습으로 네 송이가 피고 있었습니다. 아직은 활짝 피지 못한 상태인데 비가 또 오고 있는데 그 가로등 아래서의 붉은 빛으로 물들어진 목련을 보면서 그런 생각들을 해보았습니다. 삶은 참 여러 가지 형태의 굴레가 있겠지만 생각하는 나름의 그 어떤 표정에 따라서 그때그때의 감성에 따라서 생각하는 부분들이 달리 다가오는 경우가 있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목련의 그리움을 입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오늘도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굉장한 힘이 됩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기쁜 소식 많은 그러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인 삶뿐만 아니라 모든 모습에서 진정성을 갖는 그러한 귀한 시간, 믿음의 시간 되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여러분 오늘도 기도하겠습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